오늘은 국내 SUV 시장에서 실속형 모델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차량, 액티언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효율적인 연비, 정숙한 주행감, 넓은 실내 공간을 모두 갖춘 차량이라 볼 수 있으며 도심형 SUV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모델이라 볼 수 있습니다. 기존 모델의 탄탄한 SUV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하이브리드 특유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라인을 완성시켜 주었는데요. 조금 과장된 말로 하자면 랜드로버 브랜드의 차량인 줄 알았을 정도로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가격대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액티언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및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12월달 액티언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70만원 정도 나옵니다. 그럼 액티언 하이브리드 리스 견적도 살펴보겠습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 리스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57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장기렌트 및 리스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그리고 옵션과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